두 번째 마을로 가자. 자, 일단 2회차는 또 미션을 새로 받았고요. 이제 그 룰렛 후원이 바뀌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이번 룰렛은 이렇게 바뀌었어요. 이게 잘 안 보이네. 자, 미션 3개를 받았는데요. 한 번씩 읽어볼게요. 자, 첫 번째 미션은 다이아 1개라도 캐기. 보상은 섬세한 손길이 붙은 다이아 곡괭이입니다. 두 번째는 마이너스 100 럭키 포션 사용하기. 보상은 마스터볼 1개. 이건 뭐 목숨을 담보로 마스터볼을 얻으라는 소리죠. 자, 다음 마지막 미션은 자시안 100레벨 만들기. 보상은 플러스 100 포켓몬 럭키블럭 3개. 아포칼립스 생존기는 보상이 상당히 후해요. 그냥 단물 쫙쫙 빨리 빨아먹고 끝내는 컨텐츠라서 여러분들 이해 바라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바로 사용하면은 미션 클리어 아닙니까? 이거 사용했는데 컨텐츠 끝나면 어떡하지? 서버 날아가는 거 아니죠 이거? 저 양들한테 실험해볼까? 죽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 왜냐면은 이게 마이너스 100 럭키블럭에서 TNT 덩어리들이 나오거든요. 심지어 바로 터지는 것도 있어. 아, 나에게 방법이 있지. 바리게이트를 치는 거야. 여기다 던지고 튀는 거지. 근데 양이 없어졌네? 아, 여기 있다. 간다! 오! 에? 어, 깜짝이야. 독검이다. 그렇게 무섭진 않은데? 1회차 때 돈 많이 좀 받았으니까 한 번 더 써볼게요. 하잇! 우와! <laughs> 잠깐만, 용암이야? 아, 미쳤다. 야, 잠깐만. <laughs> 이거 바닥에다 <laughs> 바로 사빠할 뻔했는데? 가자! 검이 나오는 것 같은데? 검? 오, 뭐야. 불길해, 불길해. 아니, 뭐 마이너스 100 저거 없네. 일단 마을부터 털겠어요. 뭐라도 끼워주자. 어이, 뭐야! 안돼. 버그로 거망폼이었는데 너프 당했어. 안돼, 거수참. 아, 이 박박사, 이 당신이지.
거꾸로 빙뽕.
오, 준 마스터볼, 타이마볼. 럭키블럭 또 있는데 없나? 야, 레벨업 하니까 엄청 빠른데요, 님들? 거의 안 죽겠는데 이러면은? 자, 미션이 일단 자시안 100레벨, 그 다음에 다이아 캐기가 남았죠? 잠깐만, 설마 포켓몬 타고 있으면 무적인가? 응, 아니야. 그냥 일단 잠을 자고 석탄을 일단 캐러 갑시다. 아, 먹을 것도 없네. 고기, 고기. 이런 애들 잡으면 고기 주지 않나? 달걀을 주네. 아직 살아있다니요. 평생 살 겁니다, 여러분들. 근데 뭔가 날이 지날수록 미션들이 저를 죽이려는 미션이 많아질 것 같아요. 공포게임 하는 것 같아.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일단 아, 이거 고민인데. 석탄이네? 그 뭐야, 자시안 100레벨을 먼저 할까요? 다이아를 먼저 캘까요? 다이아는 좀 캐는데 오래 걸리지 않을까? 제가 또 다이아 캐기 장인이라서 솔직히 30분 컷 하거든요. 30분 안에 무조건 다이아 캡니다. 드디어 나왔다. 사이님의 flag. 저 무슨 뜻이죠? 디스하는 건가요? 아니면은 뭐지? 철이 있다고? 철이 어딨어? 아, 또 낚시하네 이 사람들. 철이 어딨어요? 에?
아, 이거 조합대 해서 철곡갱이 만들고 와야 돼. 동굴에 있는 포켓몬은 고기를 안 줄 것 같아. 야, 슈퍼식량 소와 돼지다. 어? 아, 가죽. 아, 러닝 슈즈. 가죽. 뭐라? 가죽이 하나도 안 나왔었나? 이거 철 필요 없잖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무만 일단 캐면 돼요. 아, 이거 다이아 못 캐면은 이거 큰일 나는데 오늘. 아, 이거 식량 때문에 미리 다 구워놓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진짜. 그래서 트레이닝을 하자. 자시안 100레벨을 찍으면서 광산 들어갈 준비를 할게요. 오, 40의 폭슬라이 좋다. 문포스. 인파이트? 인파이트 배우자. 100레벨 찍을 수 있겠죠? 오, 뭐야, 소고기 주네. 오, 로켓단이다. 제발 레벨 높아라. <laughs> 아니 로켓단이 왜 기술상인이야? 아, 뭐야 이게. 아, 토템보스 나왔어요. 근데 에브이야. 이거 못 잡아. 오! 오! 그럼 아이언헤드가 이걸? 아이언헤드가 이걸? 아, 못하겠네요. 잠깐만, 근데 상처약 좀 사오면은 가능하겠어? 토템보스 잡을 수 있어. 치료만 하고 오면은 잡을 수 있어요. 그 상점에서 상처약 사오면 돼. 어, 기력의 조각도 있네. 잠깐만, 왜 상처약 안 팔죠? 튼튼밀크가 상처약이야? 오, 100만큼? 아, 근데 약한데? 튼튼밀크라도 사자. 아니, 뭐 하나씩 사야 돼 이거? 아하, 이거 진짜. 부활초는 파나요? 팔지를 않아. 첫 번째 마을로 일단 가봅시다. 오! 첫 번째 마을에 네크로즈마 등장. 오, 부활초 있다. 역시 아까 여기서 부활초 파는 걸 봤거든요. 얘는 잡을 수 있나? 문포스. 와, 개약해. 큰일났다, 큰일났다. 인파이트. 아. <laughs> 아, 한방컷 당했어. 아하, 제발 살려줘요.
넌 못 지나간다.
와, 진짜. <laughs> 야, 저 뭐야? 아이 미친. 도망쳐. 아, 이거 포켓폰도 미션 보상으로 받아야겠다. 포켓몬 치료하려면 자꾸 센터 가야 되잖아. 또 명색이 하드코어 생존인데 포케이를 명령어를 쓰면은 치트 쓰는 거랑 똑같으니까. 어어어. 아, 고기가 다 구워졌었겠지? 고기 들고 빨리 땅으로 피신합시다. 철곡갱이. 철곡갱이 하나 더. 누굽니까? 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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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시안! 오, 피가! <laughs> 잠깐만, 잠깐만, 피를 채워야 돼. 그렇지, 그렇지. 음식을 먹으면서 버티란 말이야. 그렇지. 아, 살았다. 오. 아, 저 마녀 진짜 저거. 아, 일단 생존했습니다. 아, 지금 방금 천당과 지옥을 오고 갔어요 지금. 자시안 몸빵! 자시안 물어! 일단 한시름 놨고, 자, 내려가겠습니다. 저의 목표 지점은 Y12입니다. 지금 55고요. 아, 다이아를 진짜 운이 좋아서 내려가자마자 바로 자연동굴 찾아서 바로 캐면은 미션 그냥 바로 클리어인데. 오늘 전설 잡나요? 아, 청금석이라니 아쉽다. 아, 사파이어라니. 지금 내 머리통 위에 나니? 가쁜 레트라? 오, 자연동굴이다. 다이아 없나? 오, 잠깐만, 이거 엑스레이 치트? 다이아 있는지 확인해.
아, 근데 다이아가 없어. 아니 근데 보스 디안시랑 보스로라 잡으면은 다이아 주지 않았나? 아, 디안시는 무조건 주고. 뭐야 얘 위로 치러 나왔냐? 아, 없어. 암몽이가 왜 두 마리나 이거 다이아인 줄! 제가 또 다이아 캐기 장인이라서 솔직히 30분 컷 하거든요. 30분 안에 무조건 다이아 캡니다. 아, 아직 30분 안 지났습니다. 기다리세요. 자, 보세요. 다이아 나옵니다. 이제 다이아 보실 준비 되셨죠, 여러분들? 아까 돌로 막은 거 다이아? 어디? 왜? 아니 님들? 아니 눈썰미 실화입니까? 레전드. 이걸 <laughs> 아니 이걸 바로 찾았다고? 자, 딱 올라오니까 아침이네요. 자, 일단은 미션 클리어했고요. 섬세한 손길이 붙은 다이아 곡괭이. 오케이. 섬세한 손길 곡괭이 얻었습니다. 자, 이제 이거를 여러분들 이제 밖에 돌아다니면서 그 럭키블럭 신전을 찾으면 돼요. 뭔 소린지 아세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가 포켓몬 럭키블럭을 야생에서 이제 그냥 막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아, 보상은 좀 이따 한꺼번에 꺼낼게요. 예, 걱정하지 마세요. 에! 뭐야? 어? 뭐지? 뭐야? 불이 왜 꺼졌어? 이것이 바로 자시안. 아, 미안, 미안, 자시안아, 네가 날 살렸구나. <laughs> 포켓몬이 이렇게 소중합니다, 여러분들. 오, 있다, 있다, 있다. 저거 뭐야? 저거 은열 spawner 아니야? 은열 spawner? 이거? 안에 마스터볼 있는 거 아니야? 저 위에 코코파스가 지키는 거 재단 맞네. 자, 이제 위에 이제 이 비밀을 풀어봅시다. 상자 하나는 있지 않을까? 아니 그냥 코코파스 신전이라고? 오, 이로치 시라소몬이다. 이네. 뭐야 이 코코파스들. 아, 코코파스 재단이구나. 검은 안경 악타입이 기술이 올라가죠, 위력. 자, 다시 여행을 시작해봅시다. Let's go! 나왔다, 나왔다. 아, 나이스. 자시안. 라이언헤드. 좋아요. 그냥 이겼죠? 볼 필요도 없죠. 컷! 자, 이상한 사. 오, 백금옥. Nice 팬텀 나이트. Oh my god. 2회차 만에 메가 팔찌를 얻어내는데 성공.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나머지는 1회차 때 얻었던 이상한 사탕으로 자시안 100레벨 가능. 야, 100레벨 자시안 2회차 만에 만들었습니다. 끝으로 약간 좀 럭키블럭 신전 하나만 찾으면 재밌을 것 같은데. 연번이 레벨업 안 하냐고요? 영원한 연번입니다. 제가 연번이를 키우기 전에 만약에 변함없는 돌을 얻는다 그러면은 연번이 끼워드릴게요. 비행 포켓몬을 하나 잡으면 되지 않을까 님들? 근데 아, 깨알홍보. 예, 10만 구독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구독은 공짜예요. 콩돌기 진화시키면은 탈 수 있나? 아, 몰라. 일단 던져. 다크볼. 네. 자, 콩돌기 두 코 잡아. 바람 일으키기. 컷. 좋아. 오케이, 콩돌기 가자. 아, 딱 봐도 못할 것 같은데? 아, 괜히 잡았어. 유토브 진화가 캐노로우인가? 캐노로우는 탈 수 있는데? 아, 모르겠다. 아, 그냥 자시안 탈게요 일단. 어, 뭐야 저기? 오! 뭔 신전이요 이거? 레지에레키? 레지에레키 신전. 아, 살려줘! 아니 이럴수가. 엄청난 재단을 찾았어. 이런 조그만 녀석. 아, 어른을 말이야. 공격해야지. 공격하면 되나? 아!
아! 살려줘! 먹을 게 없어, 먹을 거. 아, 황금사과 그냥 먹자. 배고파, 배고파. 오늘 보상을 바로 소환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과연 전설이 뜰 것인가? 빠세? 아! 아, 뭐야? 아, 잠깐만. 아니, 플러스 100인데? 아니, 샤로다? 제발 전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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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 멜메탈! 좋아요. 뚜시 뮤츠! 나이스. 뭘 잡을까 님들? 마스터볼은 단 한 개. 뮤츠 vs 멜메탈. 뮤츠가 그냥 멜메탈 멍청아. 왜 이렇게 인기가 없는 거야? 단 한 명도 멜메탈을 안 말하잖아. <laughs> 와, 불쌍해. 잘 가라 멜메탈. 나 특별히 배틀로 이겨줄게. 뭔간 주겠지? 인파이트 컷. 아, 그는 철개가 되었습니다. 잠깐만! 이럴수가. 2회차 마지막 미션 보상으로 받은 럭키블럭에서 뮤츠가 나와가지고 이제 날 수 있습니다. 3회차부터. 자, 과연 앞으로의 험난한 생존기는 어떻게 될 것인가? 다음 편에 계속.